뭘?
본사 윗분들한테는 보고했어요?
우리 일요? 예, 했어요.
아까 오정태랑 만났던 그 사회부 부장 그분께도요?
당연히 보고해야죠. 직속 상관인데.
친해 보이던데. 우리가 오정태를 쫓고 있다면 별로 안 좋아하겠네요. 부장한테 밉보이면 진 기자 개인적으로도 좋을 거 없잖아요.
맞아. 듣고 보니 그러네. 아, 본사 기자 된 지 얼마나 됐다고 부장하고 맞서? 게다가 이번 사건 경찰, 검찰, 사법부까지 다 두들기는 사건인데 사회부 기자가 그 사람들한테 밉보이면 평생 기사 한 줄 안 줄 거 뻔하고 어? 내 기자 인생 종칠 게 뻔한데 <laughs> 왜 내가 어, 기사 한 건 쓰자고 내 기자 인생을 망치냐고요. 안 그래요? 이거 진짜 골빈짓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진짜 이건 미친 짓이지. 음.
김기태 검사장이 진짜 조성대의 배후 인물인지, 그리고 김기태가 오정태의 존재를 알고 있었는지 그걸 좀 확인해 주세요.
아, 진짜 웃기는 사람이네. 어? 내가 방금 내 입으로 얘기했잖아요. 이건 진짜 골빈짓이라고.
확인해 주세요.
아이, 형사님. 오 형사님!